아, 예, 좀 늦게 시작됐네요. 좀 많이 좀 피곤해서 이제서 방송하게 됐습니다. 자, 오늘은 가장 기본되는 양봉, 음봉, 캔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캔들은 무엇인가? 원래 양봉은 고상한 말로 white candlestick, 음봉을 black candle, 음봉은 좀 어두운 기운, 양봉은 밝은 기운, 그런 느낌이 들죠. 그래서 black white, black이 음봉, 화이트가 양봉. 그래서 음봉은 black candlestick, 이렇게 영어로 뭐 굳이 표현하자면 이렇게 씁니다. 자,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미리 제가 그려놨는데, 자, 서현 탑메탈을 예를 들겠습니다. 자, 오늘 시작가가 지금 어디입니까? 여기 저기 있죠. 시작가가. 시가. 그러니까 여기부터 주가가 시작됐다는 거죠. 10,150원. 마이너스 2.40%부터 자, 시작됐다는 거죠. 그래서 시작하다가 이제 주가가 이렇게 만 내렸다 올렸다 이렇게 했는데, 쭉 올려가지고 고가 이까지 찍은 겁니다. 10,700원. 10,700원이면 여기니, 그죠? 10,700원. 플러스 2.88% 10,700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주가가 시가가 이렇게 했는데 올랐다가 다시 한번 쭉 내려있다는 거죠. 10,100원, 10,100원 저가. 그러다가 현재 여기 보이는 종가 10,650원에 마감이 됐다는 거죠. 3시 반에. 그래서 보면은 종가보다, 아니, <clears throat> 시가보다 종가가, 이 시가보다 종가가 더 높죠. 시가보다 종가가 더 높을 때 우리는 양봉이라 표현한다. 양봉. 그죠? 양봉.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실제로 한번 볼까요? 서현 탑메탈 일봉상을 보면은 일봉이죠. 일봉.
딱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죠? 이렇게. 요거입니다. 요거 두 개 다 적용이 가능하죠. 요거 어저께 하고 오늘. 그러니까 잠깐만, 요거 보면은 노란색을 할까요? 이 부분 이렇게 조금 했듯이 이런 모양인 거죠. 그림판을 보시면 이런 모양, 이런 모양이 여기 나왔죠. 자, 여기 가장 기본 되는 겁니다. 음봉은 이제 좀 더 설명할 건데, 예, 여기 양봉인데 의외로 여기 상황을 모르는 사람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 초보자든 뭐 주식을 꽤 오래 한 사람들도 그런 개념을 확실히 잡지 않고 접근을 하고 잘 모르는 사람도 꽤 많아서 오늘 가장 기초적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음봉. 음봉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음봉. 이 음봉 놈이 어떤 놈일까? 자, 음봉. 자, 음봉 출동하라. 음봉. 음봉 나오라 봐. 음봉. 저장, 네, 저장하고. 자, 음봉 바로 나왔죠. 지금 출동하라니까. 예, 바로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이 음봉에 맞는 주가를 한번 골라볼까요? 시가, 고가, 저가, 시가, 자, 엑세스바이오. 엑세스바이오. 잠깐만요. 차트 한번 보고요. 차트를. 엑세스바이오. 엑세스바이오. 이 부분인데, 예, 뭐 요거 엑세스바이오. 딴 거 할까? 삼성전자, SK이노베이션, 하나기술, 엑세스바이오가 나을 것 같아요. 엑세스. 예, 요런 가지고 설명을 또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고가가 얼마면 고가 14,400, 아니, 14,550원. 여기 고가가 14,500, 550원이고 시가가 마이너스 0.34%에서 출발했네요. 시가, 그죠? 시가 여기 시가가 14,000, 아니, 14,500원, 14,500원. 저 파란 거로 14,500원. 그 다음에 종가가 이거죠. 14,300원. 그 다음에 오늘의 최저가 14,100원이죠. 점 100원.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이게 이제 저기 양봉인데, 자, 시가, 이 시가하고 이 종가, 종가가 시가보다 낮게 마감될 때, 예. 그 장이 시작 결정되는 시가보다 종가가 낮을 때, 그죠? 시가가 더 높다는 거죠. 시가, 이게 더 높다는 거죠, 이게. 예. 그래서 이게 주가가 결론은 이렇게 하락한다는 거죠. 하락. 이게 음봉이다, 음봉. 요런 개념, 캔들 하나에 다 포함이 되어 있죠. 요거. 그러면은 차트상으로 엑세스바이오 요걸 한번 보면 이 부분, 이 부분, 그죠? 이 부분. 자, 이 부분. 모양 그렇죠. 잠깐만요. 어디, 여기 동그라미 이걸 해볼까요? 아, 이 너무 작다, 그죠? 너무 작네. 그러니까 이걸 해야겠다, 그죠? 일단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이 음봉이라고, 음봉. 그 설명한 게 그림판으로 한 게 이겁니다. 이게 뭐다? 블랙 Candlestick 고상하게 그냥 한국말로는 음봉이다. 음봉. 오케이. 자, 오늘은 양봉, 음봉 이렇게 설명했고, 다음 내일쯤에, 자, 이게 끝이 아니에요. 캔들이 윗꼬리가 없는 경우 양봉일 때와 음봉일 때, 또 캔들이 아랫꼬리가 없을 때의 양봉일 때와 음봉일 때, 캔들이 몸통이 일자인 경우 그 도찌라 표현하는데, 양봉이든 음봉이든 뭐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십자형으로 표현하죠. 십자, 또 십자, 이겁니다. 이게 도찌라 표현해요. 도찌. 그리고 뭐 이렇게 뭐 역망치형, 망치형, 유성형, 샛별형, 먹구름형, 하여튼 뭐 형이 엄청 많습니다. 그거는 뭐 차후에 하기로 하고, 내일은 조금 전에 얘기했던 캔들이 윗꼬리가 없는 경우, 캔들이 아랫꼬리가 없는 경우, 캔들이 몸통 일자인 경우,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내일 이 시간에 한번 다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기본이 돼야 캔들이 이렇게 이런 의미가 있구나. 그래서 접근하기가, 캔들 이해하기가 굉장히 쉽죠. 예, 가장 기초입니다. 기초. 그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된다. 이제 전체 시장에 대해 하고 개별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오늘도 마이너스 2.12% 빠졌네요. 음봉을 봐야죠. 음봉. 금방 설명했듯이 음봉. 81,900원. 저가가 81,800원이고, 종가가 81,900원이고, 고가가 82,500원, 시가가 82,100원이죠. 82,100원. 올랐다가 긴 내려왔다는 거죠. 그래서 음봉으로 마감했다. 삼성전자. 자, 그 다음에 릭스솔루션을 제가 갖고 있었는데 아마 15일 정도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상한가를 먹긴 먹었는데, 플러스 2.74%. 시간외가 40, 총매도량이 이 시간외는 이게 만약 이렇게 들어오면은 주가 빠진다는 의미입니다. 장중에는 이렇게 많이 들어오면은 주가가 올라간다는 의미고, 장이 끝나서 시간에 이렇게 45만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거는 빠진다는 의미입니다. 단일가도 아마 이게 빠졌을 겁니다. 시간외 단일가 빠졌죠. 예, 마이너스 4.91%. 아유, 많이 빠졌네요. 다음 주 월요일 날 22일이죠. 좀 전량 매도 하던가 해야겠습니다. 과연 제가 볼 때 이거 오늘 팔아야 되는 건데 참 아깝네요. 시간을 자세히 못 봐서 시간에 종가를 봐야 되는 건데 자세히 못 봤습니다. 월요일 좀은 이게 갭으로 하라 할 것 같아요. 갭으로. 뭐 여기서 마이너스 한 뭐 4%, 3% 뚝 떨어져서 뭐 캔들이 여기서 시작되겠죠. 여기 이렇게 있으면은 지금 캔들이 이 모양이, 그러면 이렇게 시작된다는 거죠. 아, 좀 안타깝네요. 이렇게 해서 뚝 떨어져서 파란 거. 중간에 반등 주면은 그때 매도하던가 이렇게 해야겠어요. 여하튼 월요일은 빠질 것 같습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빠질 것. 릭솔루션. 그리고 카카오가 오늘도 마이너스 1.0, 1. 마이너스 1.10. 아까 시간에 다닐 걸 봤는데 상승 마감이죠. 이거는 다음 주에 상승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카카오 게임즈가 플러스 8.25. 예, 이거 뭐 거의 장기 종목이에요. 장기. 현대차, 삼성전자 장기고, 릭솔루션 이거는 여기서 잘못 사가지고 뭐 여하튼 수익을 보고 있는데 단타 개념으로 들어왔어야 되는데, 일단 여기 장기 종목을 제가 투자하는 데인데 우연치 않게 여기 뭐 사버리셨네. 지금 릭솔루션 15년에 샀습니다. 나머지 종목은 이트론도 마찬가지 단타인데 이거 들어와 있네 지금요. 가다리 보겠습니다. 이트론 시간에 타니까 마이너스 0.26%. 조금 상승할 것 같네요. 월요일은 이트론.
이들은 간단히 보고 마무리 짓게요. 자, 여기서 보면은 저 횡보 이렇게 횡보하죠. 이렇게 여기 부딪히면은 여기 부딪히면은 올라가는 가능성이 90% 이상이다. 왜냐면은 여기 매집이 전혀 빠지지 않기 때문에 여기 부딪히는 순간 날아간다는 거죠. 이게 쭉 빨간 걸 할까요? 빨간 게 선명하게 잘 보이니 기분이 좋게 만드니까 일단 이렇게 날아갈 수 있습니다. 이토록 한 다음 주 수요일쯤 목요일쯤 날아갈 수도 있겠네요. 수목. 하여튼 리스트 열심히 월요일 반등 일어나면은 빠졌다가 조금 반등 일어나면은 제가 90% 이상 팔 것 같습니다. 그냥 빠지면은 이게 반등을 안 주고 빠지면은 이게 또 며칠 동안 이래 될 것 같아요. 이래. 아, 지루하게 일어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요. 이왕마 들어간 거 내일 내 상승 예상 종목을 보고 가겠습니다. 실시간 조금 하세요. 바로 보고. 3자 대림 실시간 고려제약 페놀존. 야, 갑자기 찾으려니까 이게 잘 안 되네, 그죠? 갑자기 캠투스. 아, 미리 생각하고 대원화성 해볼게요. 대원화성. 대원화성 내일 상승 예상 종목. 아, 이 빠지겠네요. 패스하겠습니다. 패스. 대원화성 패스.
SC 충방 저번 설명했죠. 이거 거래량 없어도 이거 조만간 훅 날아갑니다. HMM 제가 설명하고 엄청 지금 올라갔죠, 지금. HMM. 자, 내일 상승 예상 종목 대영포장 하겠습니다. 대영포장. 자, 대형포장은 저기 쿠팡 관련 종목이죠. 지금 나스닥 상장됐는데 쿠팡을 지금 매수하면은 나중에 3, 4년, 2, 3년 뒤에 큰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것이라 판단됩니다. 그래서 쿠팡을 매수하라고 추천해 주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쿠팡을 지금 한 주 매수했습니다. 해외 주식이죠. 해외 주식. NH투자증권의 쿠팡을 저는 한 주 매수. 쿠팡. 나는 현재 한 주 매수했습니다. 매수함. NH투자증권 해외 주식. 뭐 여하튼 그렇고, 자, 대영포장 쿠팡 관련 종목 다날도 했죠. 다날이 좀 빠지긴 한데 뭐 조만간 다시 올라갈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했다가 여기다 부딪히면 이 빵택이 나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딱 빵튀기. 쭉 빠졌다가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빵튀기 이렇게 스탠 이러면은 여기 매집봉 이렇게 서겠죠. 일봉. 자, 5분봉 빠르게 제가 한번 얘기하네요. 5분봉 이런 식으로 날라. 추세가 지금 살아있죠. 이렇게 날라 이렇게 추세선을 자꾸 꺼보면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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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추세. 그 다음에 여기 추세. 그러면은 최소 여기까지 간다는 거죠. 2648원. 일단 타로 2600원에 잡아가지고 얼마 못 먹겠긴 한데, 일단 요거 매물 뚫으면은 여기까지 2800원까지 가겠네요. 일단 대영포장. 자, 시간에 단일가 여기, 종가도 지금 82,906조 들어왔고, 그 다음 시간의 단일가를 보면은 여기도 들어오시라 판단되는데 조금 0.19% 올랐네요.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